이 분 잘 봐. 나 여기 밀양박씨 서민이야. 박씨 하나 놓고 족보 호송하듯 다 지금 족보도 없는 대통령 족보 만들어서 그만 우울증 걸리게 해요. 내가 살았던 조촌동 부양 문성진이 서기부터 왜 체포 안 했어? 응? 그렇게 따지자면 왜 문성진이 체포 않고 나 이 아파트 서기 누군지 몰라. 응? 그러나 삼북동은 김금성이 있어. 김근성이가 서기여. 왜 체포 안 했어? 응? 왜 보란듯이 네가 뭐들어 김정은이한테 웃음을 주냐? 응? 왜 웃음 줘? 응? 나를 보듯 나 암환자여. 난소암 절개 암환자. 응? 나를 쳐다보고 암환자 후야들년들 재밌으라고. 응? 나 왜 퇴방 퇴진운동 시키고 왜? 왜 족보도 없는 따로따로 사는 대통령 거론하면서 투표는 왜 했냐? 나도 봐. 나도. 응? 다 나섰다고 배달시키고 옷 벗기고 생보 안 챙기고, 응? 암 환자 수술하고 뻔뻔히 노는 기집들 내가 대표냐? 응? 내가 그만 대통령, 내 나라 대통령을 그만 거론하라면 그만해야지. 응? 족보 따져봤냐? 응? 그리고 뭐 이렇게 화끈하게 날이면 날마다 유토피아네, 응? 비디오 생방이네. 니들이 암투병원 환자가 내려다 뭔 줄 알아? 정신 목 놓게. 응? 암투병 환자 돈 쓰리다가 가져다 처먹은 게 대통령이구만. 응? 대통령이 내 돈 개인마다 갖다 썼냐? 응? 빨리 퇴진운동 안 나? 응? 절폐운동 알려주래? 왜 니들 밥 주는 정주영이네 집 안 잡아가냐? 왜 안 잡아가? 사업가 왜 안 잡아가냐? 응? 내가 따본각만 해도 사업가 났어. 왜 안 잡아가? 응? 왜 안 잡아가? 응? 니네가 대체 무엇이여? 응? 왜 정원이 웃음 주냔 게? 응? 내가 말했어. 박근혜 대통령도 나하고 족보도 없어. 왜 소문대로 잘게 잘게 찔러서 내 허스름한 율동비처럼 공군 헬기 갖다가 뒤집으면 내가 생보 반나보고 미친년처럼 도망갈까봐? 그거 재미보냐? 나 절규여. 절규. 알았냐? 응? 사람이 먼 데서 바라보면 그게 옳은 소리여. 응? 니네 자기 얼마나 과 대표처럼 한 시에서 물고 있다가 정부 돈 다 개인 돈이요. 내 암보험 싹 뺏어서 철천지 왼수 만들어 놓고 암투병 시키듯 대통령이란 이름으로 본인 자산 싹 뺏어서 뭘 이렇게 재미 봐? 응? 뭘 이렇게 재미 봐? 응? 안타까워. 안타깝단 게 내 시비 심히 말해서 안타까워. 응? 안타깝단 게, 응? 전철을 불문하고 과속이 넘치기에 옛 시련을 예작하지 말고 이 아픈 환자한테 다 지난 걸 개 족발았다고 상상하냐? 응? 상상하게 하면 바로 체포를 해야지. 뭐요? 응? 너는 시간이 많고 생활 시석이 많아서 내 시에 정작 경찰이 필요하면 그딴 식으로 유인시키냐? 응? 내 시에 정작 군인이 필요하면 그딴 식으로 유인시키냐고. 응? 너 유인 그만해. 응? 올개미가 뭔 줄 알고 살아. 네 눈 빼먹어. 네 눈. 응? 알았어? 응? 올개미가 네 눈을 빼먹는단 게 알아들어? 시국의 위급함은 다 지금 다 시에서 서민이 신고하면 신고 접수받아서 빨리빨리 움직이게 하고, 저렇게 하늘에서 헬기가 난리를 치면 난리가 났는갑다 하고 하루라도 빨리빨리 군인이 나서는 것이요. 네 집은 내 나라에 얹혀 사는 외국년들이, 외국놈이 낳은 자식들이 판친 게 내 나라 나여, 내 나라 내 시민이여. 내가 왜 안 도와주냐? 왜 절규하는데 안 도와줘? 왜 안 도와줘?